원전 3기 정지로 사상 최악의 전력난을 우려했던 올 여름, 경기도는 지난 6월 에너지 20% 절감을 골자로 한 강도 높은 에너지 절약 대책을 추진했습니다. 먼저 공공부문에서는 15% 절전 의무를 준수하기 위해 에어컨 가동을 중지했습니다. 이에 직원들은 선풍기를 틀고 쿨 목도리와 쿨 매트 등을 착용해 에너지 절약에 동참했습니다. 또 영업점을 다니며 1가구 100kW 줄이기 등 홍보 활동도 병행했습니다. 그 결과 산업통상부가 발표한 도내 31개 시군 가운데 27곳이 전년 대비 에너지 절감에 성공했습니다. 광명시는 무려 32%를 절감했고 이어 수원시가 22%, 고양과 과천이 15% 이상, 오산과 광주 등이 10% 이상 절감 성과를 거뒀습니다.
하계 에너지 절약 대책 추진으로 도 및 5개 시군이 30% 이상 절감하는 등 큰 성과를 얻었습니다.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전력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경기도가 앞장서겠습니다.
앞으로 2주 남은 하계 에너지 사용 제한 조치, 경기도는 전력위기 극복을 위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노력할 방침입니다. YBCnews 강효숙입니다.